하나님 말씀은 베드로 후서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오늘은 이 장 십이 절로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삼백팔십오 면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사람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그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곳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자, 오늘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로 이십이 절까지 설교의 제목을 반면교사로 삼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목사님들 새벽에 좀 푹 주무시지 않고 나오신 너무 든든하고 힘이 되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베드로후서 이 장 앞부분에 거짓 선생, 거짓 선지자에 관한 내용을 어제 우리 후 목사님을 통해 잘 들었습니다. 목회를 하고 하다 보니까 예전에 저도 막 한참 열혈 <laughs> 초창기 시절에 다른 목사님들 또 잘못하는 분들을 많이 비판하고 강단에서 그렇게 했는데 점점점 세월이 갈수록 그런 마음이 자꾸 이제 줄어듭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씩 새벽 설교할 때 반면교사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오늘 이 장 십이 절로 이십이 절도 사실은 이 거짓 선생, 거짓 선지자를 표현하는 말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성 없는 짐승과 같다.
예, 이성 없는 짐승과 같다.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다. 저주의 자식이다. 발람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다. 멸망의 종들이다. 이런 얘기들, 심지어는 마지막에 개와 돼지 뭐 이런 식으로 비유를 하는데, 예, 이걸 우리 현실 사회에 살아가고 있는 누군가에게 어떻게 적용을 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다 뒤집어 가지고 반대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이 절을 보면 이 사람들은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랬잖아요. 우리는 반대가 되면 되잖아요. 이성 없는 짐승의 반대말은 뭘까요? 여기 이성은 로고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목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성 없는 짐승과 같은 사람들 뭐 자꾸 생각하면 뭐예요? 도리어 더 말씀의 사람들이 돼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고, 부디 이 새벽에 다시 한번 하나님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말씀의 사람 되고자 하는 마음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더욱 깊이 알고 하나님 말씀을 더욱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더욱 깊이 연구하고 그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더욱 열심히 순종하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말씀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멸망의 종이고 저주의 자식이 될 것이라고 그랬는데 다 반대가 돼요. 우리는 부흥과 왕성함의 종들이 될 것이고 저주의 자식이 아니라 축복의 자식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종들, 말씀의 사람들이 됩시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에 보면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이게 참 아름다운 표현. 베드로는 어부 출신인데 오늘 조금 이따 이야기하겠지만 성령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본래 학문이 없는 베드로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표현을 쓸 수 있는지 볼 때마다 감탄을 하는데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들은 멸망 가운데에서 멸망을 당하고 불의 가운데에서 불의를 당한다. 예? 열심히 낮에 기쁘고 즐겁게 먹고 마시자 하는 가운데에 멸망을 당한다. 하, 참 기가 막힌 표현들을 써놨습니다. 아무튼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데 그들은 한마디로 점과 흠이다 일어났습니다. 점과 흠이다. 그럼 우리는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들이 되면 되잖아요. 그렇죠? 바로 뒤에 있습니다. 삼 장 십팔 절. 예, 제일 마지막에 아, 베드로 전서군요.
네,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자들이 되게 하신다라는 말씀이 뒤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점이고 흠이다 하니까 우리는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들이 되면 되지 않겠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들이 되겠습니까? 아무리 표백제로 열심히 닦고 아무리 물로 깨끗이 닦아도 지워지지 않는 점과 흠이에요. 어떻게 하면 점과 흠이 없는 사람들이 됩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깨끗이 씻기는 방법밖에 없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그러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원리잖아요. 원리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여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자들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게 의인이잖아요. 우리를 의인이라고 선포해 주셨어요. 법적으로. 그럼 이제 우리는 우리를 여겨주시는 대로 법적으로 선포하신 대로 살아갈 일만 남은 겁니다. 그러니 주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보혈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자들로 만들어 주셨는데 더 이상 점으로 얼룩지고 흠으로 점철된 인생을 살아가지 마시고 우리의 실제 삶 속에서도 한 점 점도 없이 한 점 흠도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되잖아요. 누가 뭐 점이 묻었네 흠이 묻었네 이야기하기 전에 그 다음에 십사 절 계속 보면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아, 주님의 말씀을 퍼뜩 깨닫게 되죠. 십계명에는 율법에는 누구든지 간음하는 자는 범죄하는 자예요. 간음하는 자는 죽임을 당해야 돼요. 그런데 예수께서는 갑자기 느닷없이 너희가 간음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으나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음욕을 품는 것도 간음을 저지르는 것이다. 충격적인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다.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우리가 손으로 발로 행위 범죄하지 않는다고 해도 늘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우리의 눈을 정결하게 하여 눈으로도 마음으로도 죄짓지 아니하고, 또 오늘 본문에 보니까 탐욕에 연단된 마음입니다. 여러분, 탐욕으로 연단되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 무엇으로 연단되어야 됩니까? 환난 중에도 인내를, 인내 가운데 소망을, 우리 환난 가운데 인내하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연단을 받아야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탐욕으로 연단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대로 환난 가운데도 인내를, 인내 가운데도 소망을, 믿음을 가지고 잘 연단되어 정금과 같이 나온 그런 고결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며 주님의 영광을 빛내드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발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발람을 잘 아시죠? 민수기에 나오는 발람의 이야기, 참으로 기가 막힌 이야기. 민수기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이십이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있는데, 발람은 많은 돈을 들여서 초빙한 그 당시에 점술, 복술, 아주 예언이 탁월한 능력자로 알려졌던 자칭 선지자입니다. 아 그런데 이 발람이 비싼 돈을 주고 모셔와가지고 산에 데리고 올라가서 모압왕이, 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사는 곳으로 지금 왔는데 보아하니까 막 파죽지세로 다른 민족들을 섬멸하고 온다니까 우리가 불안하다. 그러니 당신이 능력 있는 자니 이 이스라엘을 좀 저주해달라, 이스라엘을 망하게 해달라고 돈을 준 거예요. 아, 그래서 발람이 길을 나서는데 나귀가 못 가게 막잖아요. 갑자기 나귀가 입을 열어서 말을 합니다. 신기한 일입니다. 정말로 놀랍고 독특한 내용이 나오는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 초대교부 선배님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비록 나귀에게 하나님이 말씀으로 감동 감화를 시키셔서 그 나귀를 구원에 이르지는 못하게 하실 수도 있지만은, 그렇죠. 나귀가 구원을 받는다, 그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말하지 못하는 나귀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수 있다. 네. 그래서 그 말을, 말씀을 나귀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야 되는데 발람이 듣지 않아요. 이거 무시하고 다시 가잖아요. 산 위에 올라갔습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 청탁을 받았는데, 참 열심히 자기 나름대로 뭔가를 하고 이제 이스라엘 저주하고 이스라엘 망하게 해달라고 막 기원하기 바로 일보 직전에 성경에 잘 안 나오지만 성령께서 발람을 치셨어요. 그래서 발람의 첫 번째 예언, 두 번째 예언, 세 번째 예언, 네 번째 예언까지 쭉 소개되어 있는데, 아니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불렀는데 문득 튀어나오는 말이 하나님이 저주하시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백성을 내가 어찌 저주할 수 있겠는가? 막 이럽니다. 그러면서 저주해달라고 불렀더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소와 같이 힘이 세고 암사자와 같이 용맹하느니라. 그들은 문민족 중에 특별히 뛰어나리라. 막 이런 말씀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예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거듭되는 역사. 그래 마지막에 이제 막 뭐라고 하고, 당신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그랬더니 네 번째 이제 마지막 예언을 하는데, 그 네 번째 마지막 예언, 세 번째 예언에 이십삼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함이 없으시고 뭐 그런 내용이에요. 이십사 장 십칠 절에 그 유명한 앞부분에 성경에 메시아 예언의 가장 강력한 말씀, 한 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나오고 이 민족으로부터 한 규가 나올 것이다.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예언하는 그런 놀랍고 충격적인 말을 자기도 모르게 해버려요. 성령의 역사예요. 이 발람을 가만히 보면은, 그래서 불의의 삯을 받아서 이 발람의 길을 따르는 자, 그렇게 우리가 보통은 생각하지만은 그 이면에 있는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생각합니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 제가 올해 들어와가지고 계속 주제를 잡고 하고 있잖아요. 라마나엿, 그죠? 기억나십니까? 다윗을 잡으러 보냈는데 사무엘이 세운 선지자 학교에 피신해 있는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자객들을 보내고 또한 체포조를 보냈는데, 아, 이 사람들이 그 영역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자기도 모르게 막 예언을 해버리고 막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노래들을 해버리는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성령의 급습, 성령의 기습, 성령의 공격. 우리 새생명 축제하고 새가족들 위해서 또 우리 가족들 위해 믿지 않는 분들을 위해 많이 기도하고 있는데 참 안 되죠. 어제도 심방 중에 한 분이 십일 년 동안을 기도를 했는데, 목사님, 자기 큰언니하고 형부하고 십일 년 동안 기도했는데 교회 좀 나오게 해달라고. 마침내 드디어 이번 주일에 갑자기 느닷없이 교회를 나오시겠다고 했답니다. 온천장역에서 모여가지고 같이 오기로 했어요. 제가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견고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이야기해도 듣지 않는 강팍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절대 열릴 것 같지 않은. 그러나 그건 우리 힘이고 우리 연약함이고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시면, 믿습니까? 성령은 바람이 어느 곳이든지 다 새어 들어갈 수 있는, 아무리 문을 꽁꽁 닫아더라도 성령은 빛입니다. 성령은 바람입니다. 그래서 꽁꽁 숨어있는 그 마음을 타고 들어가 성령의 강한 급습, 성령의 강한 역사, 성령의 강하고 놀라운 역사 가운데 모든 견고한 진이 무너지고 모든 닫혔던 문들이 다 활짝 열리고, 강팍한 마음들이 녹아내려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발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바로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 발람이 그렇게 성령의 급습을 받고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체험하고 자기도 모르게 이스라엘 민족을 축복하고 저주의 사람이 아니라 축복의 사람으로 잠시 쓰임받아요. 사탄 마귀의 쫄개가 아니라 메시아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그런 도구로 잠시 쓰임을 받는다고요. 그러면 대오각성하여, 야, 나는 내 본분이 이것이로구나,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바뀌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돈값 하느라고, 그래 내가 돈값을 해야지. 마지막에 비책을 알려줍니다. 이 백성들 음욕을 피하지 못하니까, 음욕을 참지 못하고 이 사람들 음욕에 약하니까 여성들을 동원해가지고 모압 여인, 미디안 여인들을 동원해서 음란의 덮에 빠지도록 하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다 넘어갔습니다. 이만 칠천 명이 죽었습니다. 나귀가 말을 하고 발람이 이스라엘 축복하고 메시아가 탄생하는, 메시아가 오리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을 전했다고 해서 발람에 대해서 조금 호감 가지는 그런 마음들이 생깁니까? 아니에요. 발람은 마지막 순간에 결국은 그러한 계책을 알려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만 칠천 명이 몰살당하게 하는 주범이 되었습니다. 이만 칠천 명이에요, 여러분. 그게 발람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우린 그렇게 될 수가 없잖아요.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음욕을 피하고 항상 거룩하고 성결한 종으로, 또한 그러한 마음을, 그러한 우리의 태도와 그러한 행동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고 알려주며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참된 자유 십구 절에 참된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멸망의 종들이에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주심으로, 자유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참된 자유를 누리는 멸망의 종이 아니라 우리는 회복의 종, 소생의 종, 부흥의 종들이고 왕성함의 종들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이십 절 이하에 보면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금방 떠오르는 얘기가 있지요. 예수께서 귀신들을 쫓아내 주셨는데, 귀신들을 쫓아내 주셨는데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찬양하고 늘 자신을 돌아보아서 다시는 그런 삶을 살지 않도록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웬일인지 그렇게 방비를 하지 못했던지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갔던지 이번에는 먼저 번에 있던 귀신보다 더 많은 귀신들이 와가지고 처음 지경보다 더 악한 지경이 되었다는 말씀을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세요. 뭐라고 해놨는지 이십 절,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나중 형편이 더 심하리라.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이 다 변했네 찬양했잖아요. 우리는 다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뒤돌아갈 수 없습니다. 다시 세상의 더러움, 다시 세상의 그 타락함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절대 돌아봐, 뒤돌아봐서는 안 됩니다. 절대 다시 그리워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말미암아 세상의 더러움을 피하고 거룩하고 성결한 삶, 그 길에 접어선 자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욱 앞으로 그러한 삶을 살아 뒤돌아보지 말고 다시는 좌고우면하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열어주신 이 거룩하고 참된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모레가 더 나은, 더 거룩하고 더 정결하고 더 흠이 없고 더 점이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갑시다. 마지막에 개가 토하였던 곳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이건 잠언서 말씀하고 그 당시 유대인의 우화를 인용을 한 건데 막 잘 못 알아들으니까 이런 비유를 든 거예요. 개가 토하였던 것을 다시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눕고 그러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하고 싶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하고 살아가는 인생인데 여러분이 다시 옛 세상의 그 더러움 속으로 다시 돌아가고 그것을 그리워하면 마치 개와 돼지와 같은 것입니다라고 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도 못 알아들어요. 이렇게 충격적으로 얘기해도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오늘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로 이십이 절 말씀, 짧은 시간이지만은 반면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이성 없는 짐승이라고 하는데 누가 이성 없는 짐승이냐, 어떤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냐를 논하고 탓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가 그 반대로 말씀의 사람들, 말씀의 종들, 말씀의 목회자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이후에도 전부 뒤집어서 탐욕에 연단된 마음이 아니라 환난과 인내와 소망과 믿음으로 연단된 마음을, 성령의 급습을 받아 일시적으로 변화되었지만 결국은 마지막에 타락의 길을 걸어가고만 발람과 같이 되지 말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성령, 성령의 놀라운 은혜를 꼭 붙들고 주여 다시 때려주십시오. 주여 다시 성령의 바람을 맞게 해주십시오. 주여 다시 성령에 푹 빠지게 해주십시오. 날마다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살아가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늘 기도하고 사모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급습을 받아 성령의 바람을 맞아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고 거룩하고 성결한 이 멋지게 열어주신 인생길, 새로운 인생길을 찬양 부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원합니다.